우리 다 같이 찬양으로 한번 찬양으로 마무리를 해보아요. 우리 모습보다 우리가 지칠 때 우릴 업어주시고 우리가 쓰러질 때 우릴 잡아주시며 죄 많은 우릴 위해 피 흘리신 예수님, 사랑이 가득한 예수님 마음, 우리 모습보다 마음 안을 보시고 교만한 선행보다 겸손을 아끼시며 세상 그 무엇보다 예수님만 닮기를, 주님만 닮기를 원하는 마음, 예수님 마음 품고,
예수님 마음 품고 세상을 가슴에 안고 모두 위해 기도하는 주의 용사가 되어 세상의 빛과 소금 조그만 촛불과 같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의 자녀 되리라.
한 번 더.
우리가 지칠 때 우릴 업어주시고 우리가 쓰러질 때 우릴 잡아주시며 죄 많은 우리 위해 피 흘리신 예수님, 사랑이 가득한 예수님 마음, 우리 모습보다 마음만을 보시고 교만한 선행보다 겸손을 아끼시며 세상 그 무엇보다 예수님만 닮기를, 주님만 닮기를 원하는 마음, 예수님만 품고 세상을 가슴에 안고 모두 위해 기도하는 주의 용사가 되어 세상의 빛과 소금 조그만 촛불과 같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의 자녀 되리라.
네, 좋아요. 네, 우리 줌으로 해가지고 새로운 친구들을 볼 수 없는 게 너무 아쉽네요. 새로운 친구들 혹시 있나요? 그럼 우리 다 같이 이제 헌금하도록 할까요? 새로운 친구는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주님께 드려요 하면서 이제 봉헌 찬양 드릴게요. 내게 있는 모든 것 주님께 드려요. 내 맘과 정성 주님께 드려요. 나를 사랑하신 주님 은혜 기억하면서 나의 모든 것을 주께 드려요. 우리 이제 기도할게요. 자, 기도손, 기도눈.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것을, 일부의 것을 하나님께 헌금으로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중심을 주님께 드릴 때 주님 기뻐 받아주시고 또 오늘 예배 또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우리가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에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줌으로 나온 친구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자, 우리 현장과 우리 줌 같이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좀 몸을 풀고 우리 율동을 했지만, 자, 이 말씀 시간에는 자, 허리 꼿꼿이 펴고 우리 자, 줌에서 봅시다. 누가 가장 예쁜 자세로 앉아 있나? 자, 누구였어요 방금? 은기? 은기도 너무 잘 앉아 있고 좋아요. 오, 오늘따라 카메라를 우리 친구들 잘 킨 것 같아. 아주 멋져요. 자, 이 시간에 우리에게 들려지는 하나님 말씀이 그냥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전달돼서 우리 친구들이 깨닫는 시간 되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 말씀 주제 보겠습니다. PPT 띄워주세요. 자, 오늘 예배 주제는 한 번 더요. 자, 전사님이 복된 사람 하면 우리 친구들이 따라하는 거예요. 뒤에 있는 거예요. 자, 복된 사람. 좀 잘했죠? 다시 한 번 더. 복된 사람 아브라함에 대해서 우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chant 먼저 하고 진행할게요. Chant 할게요. Chant 영상 보겠습니다.
자, 온라인이나 현장이나 다 한 번 전도사님, 한 번은 우리 친구들 번갈아 가면서 하는 거예요. 박수 치면서 셋, 둘, 파 2절.
창세기 12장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여러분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복을 주어
내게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는 너무 쉬워요. 시작.
창세기 12장 2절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자, 처음부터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돼. 한 번 더 마지막으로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12장 2절 여기까지. 자, 저 한번 할 수 있어요 하는 자신감 있고 용기 있고 멋지고 예쁜 친구 은기요? <laughs> 자, 은기 지금 눈빛으로 <laughs> 심한 말 하는 거 아니에요? 자, 우리 줌에서 보겠습니다. 줌! 전 해볼 수 있어요. 화면 띄워줄 거예요. 자, 우리 광교의 자랑 우리 김유진 어린이 먼저 손 든 것 같아요. 우리 유진이 한번 크게 해주시고, 자, 우리 김유진 어린이. 자, 새해가 돼서 더 용기가 생긴, 자신감 생긴, 또 인물도 더 좋아진 우리 유진이. 자, 유진이 시작. 와, 진짜 잘했죠? 박수. 오, 진짜 진짜 똑같이 했어요. 와, 혹시 동탄 친구들 중에, 자, 광교는 이 정도, 일단 광교는 이 정도 너무 잘했어요. 자, 동탄 현장.
자, 동탄에 없나요? 있어요? 김준 어린이, 4학년 김준 어린이 보겠습니다. 우리 주은이 얼굴 보고 크게 한번 해주세요. 네, 우리 주은이를 네, 자, 시작. 준비됐나요? 자, 준비되면 하세요.
내가 너로 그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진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12장 2절.
와, 진짜 잘했다. 와, 너무 잘했죠, 친구들? 유진아 어때? 우리 준이 잘했어요? 잘했대요. 잘했대요. 우리 준이랑 유진이 모두 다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이 말씀을 우리 친구들 기억하고 우리 동탄 친구들도 광교 친구들도 외워서 우리 목자님에게 한번 멋지게 한번 암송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눌 건데요. PPT 한번 넘겨주세요. 자, 저번 주에 우리 말씀 기억나는 친구 혹시 있을까요? 저번 주에 섬기는 자? 오, 저번 주 아니면 저저번 주 아니면 저저저번 주 아니면 저저저저번 주. 한 달 동안, 1월 한 달 동안 기억나는 친구 있어요? 우리가 선생님이 대답해 줄게요. 우리 친구들 다 알겠지만, 바벨탑. 저번 주 일단 바벨탑이었고요. 또 노아 배 만들고 또 무지개 있었죠. 맞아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그냥 만드시지 않으시고 누구의 모습대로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어요. 그런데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었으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해야 돼요? 아니면 하나님을 모른 척해야 돼요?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죠. 그런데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더 좋아하면서 죄를 짓고 결국은 하나님께 벌을 받게 되는 이야기를 우리 저번 주에 노아의 방주 이야기하고 무지개 이야기하고 바벨탑 이야기하면서 이야기를 나눴어요. 자, 오늘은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얼마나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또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데, 자, 이것도 한번 보여주세요. 자, 여러분 족보라는 거 들어봤어요 혹시? 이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가져왔어요. 족보는 이런 거야. 너무 별로 관심 없게 생겼죠? 족보는 뭐냐면 쉽게 설명해 줄게요. 족보는 우리 친구들의 엄마나 아빠나 있어요. 그러면은 그 엄마 아빠의 또 아빠 엄마 있을까? 있죠. 그리고 또 그 위에 또 있어요? 당연하죠. 또 있어요? <laughs> 당연하죠. 또 있어요? 그런 거를 적어놓은 게 족보예요. 그래서 책에 적어놓은 걸 족보라고 하는데, 자, 우리의 조상 보면은 우리 친구들 중에 성이 같은 친구들 보면 친척일 수도 있어. 혹시 여기 조씨인 친구 있나? 조 전사님 조주형이라서 이름이 조씨인데 조? 너 있어요? 조. 주는 안 돼. 조. 전사님이랑 이제 조씨가 있는 것 같은데 조씨 중에 전사님은 한양조씨거든요. 친구들 중에 한양조씨면 전사님이랑 조상이 이제 같을 확률이 굉장히 높죠. 조상이 같고 잘하면 친척일 수도 있을 수도 있어. 전사님이 옛날에 얼마나 웃긴 일이 있었냐면 초등학교 2학년 때 우리 친구들 나이 때 엄마가 알려주는 거야. 교회 전도사님이 있었는데 전도사님이랑 전사님이랑 같은 조씨였거든요. 근데 전사님은 그 전까진 몰랐는데 조씨래. 그래서 물어보니까 친척이라는 거야. 그래, 친척이에요? 그러면은 친척이면 저는 전도사님을 뭐라고 불러야 돼요? 하니까 조카라고 불러야 된대. 전사님이 2학년이고 그때 전사님은 한 27, 8 이렇게 나이가 많으신 분이었거든요. 근데 조카. 그리고 그 전사님은요, 저를 뭐라고 불러야 되냐면 아저씨라 불러야 된대. 그래서 교회에서는 전도사님 했는데 명절 때는 조카 이렇게 했어요. 전사님이. 진짜 엄청 민망하고 재밌는 웃긴 이야기인데 우리 친구들도 살다 보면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어. 여러분, 전사님 이 얘기를 왜 했냐면 다음 화면도 넘겨주세요. 우리의 조상을 생각하면요, 뭐 저희 조상은 저는 저희 조상님은 누구예요? 아니야, 조씨, 나는 저희 조상님은 누구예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전사님 그것보다 영적인 믿음의 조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자, 믿음의 조상하면 우리 친구들 기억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오늘 전사님이 이야기한, 따라해볼까요? 믿음의 조상, 다시 쉽게 말해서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 전사님 믿음의 사람은 우리 친구들 아브라함. 믿음의 사람, 다시 믿음의 사람, 복된 사람 아브라함. 자, 믿음의 사람, 복된 사람 아브라함. 우리 오늘 이 두 가지를 기억하면 돼요. 믿음의 사람, 복된 사람. 자, 전사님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된 사람, 믿음의 사람, 믿음의 조상이라고 했는데 어떻게 믿음의 조상인지 우리 영상을 통해서 보고 전사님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자, 영상 띄워주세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너는 네 고향과 친척과 집을 떠나 내가 지시한 땅으로 가거라.
예, 하나님, 이곳을 떠나라고요.
내가 너를 큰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고 너를 축복하여 네 이름을 크게 떨치겠다. 너는 다른 사람들에게 복을 끼치는 자가 될 것이다.
여보.
고향과 친척을 떠나는 것은 위험할 텐데 하나님이 지시한 땅이 어딘지 어디로 가야 할지 잘 모르겠는데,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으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어. 그렇게 나와 저의 아내인 사래 그리고 조카 롯은 그곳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곳이 어딘지 알지 못한 채 우리는 날마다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한 걸음 한 걸음 지시하신 땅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친척이 없으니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보호받는 것이 어려워서 위험하기도 하였고 짧지 않은 먼 거리를 계속해서 가야 했어요. 계속해서 가다 보니 한 땅에 도착했지요. 바로 가나안이라는 곳이었습니다.
아브라함아, 내가 이 땅을 너의 후손들에게 줄 것이다.
저는 이제야 깨달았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 바로 이 땅이라는 것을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곳까지 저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자, 할렐루야. 아멘, 아멘. 큰 목소리로 할렐루야. 자, 여기 우리 꽉 차 있는 그 우리 친구들 그때 기억해요? 저번 주는 아니구나. 저저번 주에 자, 그 큰 목소리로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할렐루야. 아, 좋아요, 좋아요. 우리 줌에서도 잘하고 있죠? 자, 오늘 우리 영상 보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말씀하셨지?
너는 지금 고향과 친척을 떠나서 내가 가라고 하는 땅으로, 내가 지시한 땅으로 뭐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가라. 가라고 했어요. 지금 아브라함은요, 이 하란이라고 하는 곳에 살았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을 때 그 나이는 75세였어요. 75세, 지금을 생각하면 75세가 엄청 많은 것 같지만 그때도 많지만 그렇게 많은 나이는 아니었어요. 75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을까? 우리 영상에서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했다고요? 맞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땅으로 갔어요. 근데 우리는 성경을 보니까, 자, 정답 문제 낼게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보내셔서 아브라함이 도착한 땅이 어디다? 세 글자. 가난한 땅이야? 가나안이라고 하는 곳이에요. 근데 우리는 가나안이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 알았죠. 아브라함은 알았을까 몰랐을까? 절대 몰랐어요. 절대 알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렇고 우리의 삶이 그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믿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데요, 우리가 이뤄질 일, 좀 있으면 나에게 일어날 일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아니요, 알 수 없어요. 우린 절대로 알 수 없어. 하나님만 아세요. 우리의 모든 것은, 우리의 삶은 하나님만 아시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절대 가나안인지 가난한 땅인지 어딘지 절대 알 수가 없었어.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는 마음을 가지고 떠나보니까 가나안에 도착하게 된 거예요. 따라해볼까요? 아브라함은, 전사님 손 따라하면서, 아브라함은 달라도 달라. 다시, 달라도 달라. 우리 친구들이 달라도 다른 믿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아멘. 여러분, 전사님이 오늘 말씀 chant를 보니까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chant 한번 말씀 보여주세요. 자, 우리 큰 목소리로 chant 말씀 읽어보는 거예요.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여기까지. 자, 하나님이 큰 민족을 이루고 뭘 준다고 했어요? 복을 줬대요. 여러분, 복이 뭐야? 하나님이 복을 주셨대요. 큰 민족을 이루고 복을 주셨대요. 우리 친구들 요즘에 많이 한 인사가 있죠? 이렇게 딱 이렇게 한복을 입고, 한복을 안 입을, 요즘 친구들 많이 안 입기도 한다던데, 그리고 이제 어르신께 딱 하고서 절을 하면서 뭐라고 말해요? 세뱃돈 주세요 이렇게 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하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올해 건강하세요. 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죠? 우리 옆 사람에게, 우리 줌에서도 같이 있는 친구 있으면 이렇게 인사해 주세요. 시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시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친구들 인사를 많이 했을 거야. 그런데 새해 복 많이 받는 게 뭘까? 새해 복 많이 받는 게 뭘까? 아마도 우리 친구들도 생각하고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새해 복 많이 받는 건 이렇게 생각할 거야. 아, 내 게임 레벨업 하는 거, 그리고 돈 많이 버는 거, 공부하는 친구들에게는 성적 잘 받는 거, 아니야? 아이폰 사는 거, 선물 받는 거. 그럼 뭐야, 은기는? 몰라요. 여러 가지가 있겠죠. 내가 원하는 게 되는 게 복을 받는 거야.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복은 뭐냐면요, 큰 민족을 이루고 너에게 복을 주겠다. 무슨 말이냐면요, 큰 민족이 모두 믿음, 하나님을 믿는 구원받는 사람으로 내가 만들겠다. 다시 말해서 우리 아까 전사님이랑 했던 거 있죠. 전사님이랑 처음에 제목 설명했던 전사님 뭐라고 했죠? 믿음의 사람, 복된 사람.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 복된 사람 아브라함. 여러분, 복된 건요, 믿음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복을 받는다는 건요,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복, 우리가 생각하는 거 말고, 우리가 생각하는 거 당장 배고파서 치킨 먹는 게 복이야? 아니야. 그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것이 복된 사람이라는 거예요. 따라해볼까요? 하나님을 믿는 것이 복된 것. 여러분, 이것만 오늘 한 가지 기억하면 돼요. 자, 우리 이따가 목장 모임 할 때 꼭 이것을 나누세요. 하나님을 믿는 것이 복된 거예요. 다시 말하면 복된 것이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아브라함을 가나안 땅으로 보내셨냐면, 사람들이 죄를 짓고 자신의 뜻대로 살아가니까 이제는 믿음의 가문이 필요한 거예요. 자, 여러분, 부모님이 신앙생활을 해서 교회 나온 거죠. 만약에 여러분 친구들 중에 저는 부모님이 교회 안 다녀요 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 부모님 교회 다녀요? 다니죠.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교회 나올 수 있게 된 거예요. 그것처럼 믿음의 가문이 필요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가나안으로 보내시고, 가나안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만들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자, 전사님이 말씀을 정리해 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아브라함은요 너무 힘들었을 거야. 너무너무 힘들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모르는 길을 가야 하거든요. 여러분 그런 경험 한 적 있죠? 학원에 가거나 학교를 가거나 낯선 사람들을 만나거나 처음 교회를 나오거나 했을 때 너무 어색해, 너무 힘들어. 전사님도 옛날에 태권도 학원을 갔는데 너무 형들이 너무 무섭고 아는 사람도 한 명도 없고 너무 힘든 거예요. 여러분 어땠어요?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어요? 너무 어색하고 힘들고 적응하기 힘들고 빨리 엄마 보고 싶은 그 마음. 근데 아브라함은요, 그것보다 더 집을 떠나서 친척들을 떠나서 살고 있는 하란이라는 곳에 떠나서 아무것도 모르는 그 가나안 땅으로 갔던 아브라함의 마음은 어땠을까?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로 가나안으로 가게 되었어요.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해야 돼요. 다음 주 말씀이 연결이 돼요. 다음 주 말씀 이제 동탄 친구들은 김석호 목사님께서 이제 말씀해 주시지만, 자, 오늘 말씀 기억해요. 오늘 말씀 포인트. 자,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 복된 사람 아브라함. 자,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 복된 사람 아브라함. 우리도 아브라함을 따라서 복을 많이 받는, 다시 말해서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 순종하는 아브라함처럼 우리도 순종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자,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우리도 하나님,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이 세상을 살 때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도록, 자, 기도하겠습니다. 자, 아빠 다리 예쁘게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 말씀해 주셔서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믿는 복된 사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삶에 우리는 아무것도 우리 앞길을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믿음의 땅 가나안 땅까지 하나님께서 선하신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 믿음을 이 시간 우리에게 주세요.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과 전도사님과 우리 목자님 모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광고사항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현장에 나온 친구들은 부모님이 오셔서 어쩔 수 없이 현장에 나왔지만 우리가 2월 한 달 동안 현장 예배가 없어요. 그래서 줌으로 예배를 드릴 건데 우리 친구들 중에 어쩔 수 없이 교회 나오는 친구들은 이제 나와서 온도 체크 잘하고 이렇게 진행해. 왜냐면은 지금 코로나가 너무 이제 많이 확진자가 많이 생겨서 2월 한 달 동안은 줌 예배를 드리게 되었어요. 그래서 광교 친구들도 동탄 친구들도 2월 한 달간 우리가 코로나가 빨리 사그러들고 확진자들이 많이 생겨나지 않도록 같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소그룹 모임을 가질 건데요. 주기도문하고 우리 소그룹으로 흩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기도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 하겠습니다. 천천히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소그룹으로